네, 고전적 하루 Season 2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저는 더블 베이스 연주자 성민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이올리니스트 대니쿠입니다.
또 두 분이 함께 모여
One, 펀.
Two Punch.
네, 펀치 듀오.
네, 저희가 맞춰본 지는 얼마 안 됐어서 좀 어색.
근데 좋지 않아요? 좀 느낌? 아, 이상하다.
지금 잘한 연습 얼마나 했어요?
한번 다시. 연습 한 5분 했어요,
5분,
<laughs>
5분.
5분, 5분, 5분.
한 번만 더. 카리스마, 카리스마.
One, 펀치.
Two Punch.
네, 펀치, 듀오 펀치 언제 결성됐죠?
네. 네. 한 2주 전? 네. 이름은 2주 전에.
이름은 2주전.
<laughs> 네, 이름은 2주 전에.
아, Oops.
이 느낌, 이 듀오는 오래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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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그런 게 있었는 거죠.
태어났을 때는 좀 오버하고 작년부터.
작년?
작년 2017년.
작년부터.
사실 그 민지 형이 작년에 그 세종문화회관에서 리사이틀이 독주회가 있었어요.
네. 네.
근데 거기서 제가 운 좋게 이제 게스트로 나왔어요.
네. 네.
근데 거기서 딱 방금 했던 곡 피아졸라 거기서 그걸 연주했어요.
네. 네.
근데 그때
네.
네. 그때 처음 만난 거예요.
너무 진짜
처음 만난 느낌이 되게 에너지가 있고 뭐 약간 이렇게 말하면 좀 뭐 어떡할지 모르겠는데 노홍철 같은 이미지?
맞아요.
그런 이미지를 받았어요.
맞아요.
말이 너무 많, 에너지가 너무
클래식계 노홍철.
너무 좋아요.
세서 제가 말을 못했어요. 근데 그 이후로 너무 친해져서
친해지고 진짜
네.
음악적으로도 너무
좋아요.
네.
네.
그렇게 해서 결성한 펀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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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클래식계의 Fly to the Sky.
어,
<laughs> 아니, 또 뭐 있었죠?
근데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환희 씨가 좀 저음이잖아요. 제가 좀 베이스니까.
네. 요새 젊은이들은 그러네.
브라이언도 교포고 딱 맞네.
교포 발음.
그러네.
완벽스. 골픈 발음.
<laughs> 그렇죠. 방금 연주해준 피아졸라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일단 1악장, 2악장, 3악장으로 나눠져 있고요. 저희가 연주했던 곡은 1악장, 2악장 두 곡을 연주해드렸습니다.
네.
1악장은 조금 더 정열적이고 2악장은 좀 더 빠른 그런 템포.
맞아요. 그렇게 했어요.
네.
아, 그렇죠. 그렇네요. 피아졸라.
피아졸라.
피아졸라. 네. <laughs> 피아졸라 참 인기 많아요. 그렇죠.
네.
연주할 때 너무 좋죠.
네.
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맞춰요? 스트링으로만 해야 되잖아요.
특히 피아졸라 했대요?
네네네네.
피아졸라는 다 춤이잖아요. 빵, 빵, 빵. 이게 딱 이게 밑에 딱 이게 빙, 빵, 빵 이게 계속 가야 돼요.
거의 건반 피아노랑 같이 많이 하는데
맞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이게 주로 이제 형이 잡아주는 거죠.
제가
그걸 빵, 빵, 빵.
네.
엄청 잡아야 돼요. 왜냐면 멜로디를 굉장히 화려하게 또 하고
잘 잡아.
막 도망가죠.
도망가고 뭐 멈췄다가 가기도 하고.
근데 우리가 사실 연주할 때 그게 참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
우리만 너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
모먼트에 맨날 다르게 하는 거 있잖아요. 연주할 때마다 조금
할 때마다?
그때 그때.
다르게 하고.
본능적으로 한다.
네.
두 분 다 그런 스타일이에요.
네네, 그게 네.
특별히 피아졸라 할 땐 또 유난히 그런 것 같아요.
또 그렇게 많이 해요.
거의 그 곡을 들어보면 이번 피아졸라에서는 조금 민재 씨가 네.
받쳐주고 좀 저음의 어떤 그런 타악적인 부분도 있어서 하고 거기 위에서 이제 멜로디 라인 연주하고.
계속 네. 네, 맞아요.
음.
근데 이렇게 바이올린하고 더블 베이스로만 뭐 가끔 연주할 수는 있지만 아예 이렇게 정기적인
네.
거의 없죠.
일상적인
거의
거의 없어요.
팀을 이루기는 쉽지 않아요.
없어요. 네.
그렇죠?
전 세계에서도 거의 없고 제가 봤을 때는 못 봤어요. 저는 봤어.
나도 못 봤어.
아, 그래?
바탕 큰일 나.
나이스.
그래서 우리가 <laughs> 바탕 큰일 나는 어떻게 보면 그런 구성이긴 해요.
<laughs> 나 꼭 보고 와야지.
네.
잘 어울려요?
잘 어울린 것 같아요.
어떤 점에서?
일단 저음과 고음의 그 블렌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저희가.
음, 음,
네, 그래서 제가 저음 낼 때 또 중음 또 냈을 때
음,
음, 맞아요.
되게 또 새로운 바이올린의 소리도 나오고. 어때?
음,
너가 할 때는?
그리고 반대로 형도 높게 갈 때, 저는 밑으로 갈 때 이게 딱
음.
맞아.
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게 딱 있어요. 참 좋아요.
아,
흐르는 강물처럼 이렇게,
진짜 좋은 것 같아요.
흐르는 강물.
네, 돌에 부딪혔다가 이렇게 다시 가고 이렇게.
어, 좋다.
네. 네, 그런 느낌들.
시적이다.
네.
<laughs> 부딪혔다가 또.
그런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 피아졸라 연주했습니다.
<laughs> 잘했어요.
네.
<laughs> 곡 소개 잘했어요.
네.
근데 민제 씨도 사실은 굉장히 더블 베이스 가족, 그렇게 해서 더블 베이스를 시작하게 됐고 그 더블 베이스계에서 화려하고 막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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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
되게 기교적인 연주자로 이름을 알리고 있었는데, 그쵸?
네. 맞아요. 제가 어렸을 때 데뷔했을 때만 해도 되게 빠른 연주, 속주?
네, 맞아요.
그런 연주로 많이 대중들한테 알렸던 것 같아요.
네, 네.
막 범블비, 왕벌의 비행 같은 곡으로 처음에 알려서 이런 무거운 악기로도 되게 빠른 걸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걸
음, 음, 음,
음.
알렸는데 점점 더 음악적으로 되게 욕심이 많이 나는 악기인 것 같아요.
음, 음. 네. 대니 씨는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자라고, 네, 한국, 네,
네, 그렇죠. 네. 주로 이제 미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죠. 근데 이제 운 좋게 몇 년 전에 이제 한국에서 연주하기 시작하면서
네.
네, 음,
형도 이제 만난 거고 이 듀오를 시작한 거죠. 탄생한 거죠.
계속 미국에 있을 때 저희 거의 그 화상 통화거든요.
네.
막 그런 거 해요.
화상 통화에서 악기 서로 해주고 거의 연인처럼.
막, 좋아요.
네.
서로 악기를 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서로 이제 이런 부분 연습해서
예.
음, 음, 음.
보여주고 이런 부분 어떻게 할까 약간 이런 느낌.
어, 어,
그 주로 이제 아까 말한 것 같이 더블 베이스 바이올린이 거의 없잖아요.
음, 음.
그래서 형 아니면 저도 조금 하는데 편곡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.
네, 네, 그렇죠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 이런 거 얘기도
네. 음.
롱디, 롱디.
그런 거죠.
롱디.
둘 분이 같이 연주할 때는 처음에 뭐 했어요? 처음에 세종문화가 아,
처음에 할 때 피아졸라.
피에소라 이곡.
요 곡.
네, 이 곡으로 시작을 했어요.
아, 이 곡으로
그래서 우리한테 되게 의미 있는 곡이에요.
이 곡으로 첫 미팅이었던 거죠,
아,
어.
그 곡이.
브로맨스 시작한 순간.
브라맨스.
네.
브로맨스.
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.
아, 약간, 아니, 내가 부담스러워.
아니야.
네. 그래서 되게
아니에요.
<laughs>
죄송스러워요, 되게.
이제 그러면 민제 씨의 우리 또 솔로를, 네.
네. 네. 솔로. 네.
이 곡 제목은 Chanson triste라는 곡인데요.
음.
슬픈 노래라는 뜻이에요. 쿠셉스키라는 작곡가가 작곡을 했고요.
네.
워낙 베이스에서 유명한 작곡가기도 하고.
쿠제프스키 콩쿠르에서도 우승했죠?
네. 네.
네.
그 말을 듣고 싶어서 계속.
아, 네네네. 아, 정답.
네. 네네네.
<laughs>
그래서 그 곡을 연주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